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뜰입니다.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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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에? 왜? 왜 엔지야? 왜?
하고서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몰라. 잘했는데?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어?
응? 잘했는데 나?
붉은 카리스마!
아!
아니, 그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안 그래, 코아야? 어?
솔직히 말하면 누나의 말을 좀 듣고 싶긴 한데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응. 아, 그래?
대본에 그렇게 써있거든.
알았어. 다시.
대본에 그렇게 써있거든.
그래, 다시 할게.
<laughs>
네.
좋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붉은 카리스마 잠뜰입니다. 네. 야, 해 빨리 너도.
석돌이 수현!
네.
저는 인간 복숭아 코아예요. 박상남!
야, 박상남 하지 마. <laughs> 끝에 그런 거 붙이지 마, 이상한 거. 어?
네.
알았어?
근데 우리 그나저나 왜 불렀어요?
응. 에?
왜 불렀어요?
왜 불렀냐고?
맞아. 근데 맨날 더운데 맨날 공원에서 불렀으면서 오늘은 왜 시원한데 왜 여기서 불렀어?
어?
에어컨 빵빵하네.
이제 시원해졌으니까 지금 들어오는 거야. <laughs> 아니,
<laughs>
고생할 필요가 있어.
더울 때는 밖에서 보고, <laughs> 시원해지면 안에서 보고.
어,
미안. 자, 여튼 오늘 특별히 뭔가 있어서 여기서 모인 건 아니고, 만날 때마다 맨날 공원에서 만나니까 이게 좀 지루해지고 익숙해지고 뭐 그러면은 그래서 좀 리프레시를 하려고.
리프레시가 뭔 뜻이에요?
리프레시.
리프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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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환기시키는 그런 느낌? 이제, 뭔가, 그래.
그렇지.
여튼,
어.
네. <laughs>
오케이?
근데 확실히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실내가 좋았는데 지금은 밖이 더 시원해서 밖이 더 좋아.
응. 아, 그래?
그것도 내가 인정.
그래도 햇볕 찔 일도 없고 안 덥고 어?
그래서 실내가 좋다는 거지, 어쨌든.
아니 나는 실외가 좋아.
열, 너 되게
그럼 나가. Get out!
나간다!
야, 가지마, 가지마,
Get out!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들어와.
야, 다 깨버려!
미안해, 미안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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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네. 네. <laughs>
내가 에어컨 설치해줬어 여기 바람 불어.
야! 야, 우리 집 창문! <laughs> 우리 집 창문!
오, 잘했네. 잘했네.
일로 들어와, 얘들아.
잘했지.
오, 야, 이거 한 번 해줬다고 이렇게 세 번.
야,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일로와, 들어와. 응?
네.
응? 큰일 나, 니네.
네.
저기 뛰어내리면.
근데 오늘 우리 뭐 할 거야? 근데 여기서 놀려고 온 건 아니잖아.
오늘? 그래. 너 똑똑하다.
어. 알아? 나 원래
어디 일 나는 거 아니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내 돈! 내 돈!
<laughs> 누가 철개래.
야, 그거
<laughs> 이게 네 돈이야?
응.
내 돈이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여튼 우리 오늘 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
근데 도대체 어디를 가야 안 가본 곳을 가는 것일까?
어, 어, 음, 음,
그렇지. 뭐 할까?
우리 그럼 오늘 모두 다 같이 밤에 춤추러, 아, 아니다.
음, 음.
춤추러 갈까?
야, 야,
몸치 실력 보여줄까? <laughs> 어, 통나무 씨 아니세요?
야, <laughs> 아니요.
잠깐, 나무 씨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잠통나무입니다.
올해 버드나무로 그렇게 승격하셨다는데.
아, 네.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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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근데 일단 춤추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대장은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응.
난 사실 하나 있어.
젠장.
뭐 어떤 건데? 국내야, 국외야?
야, 해외로 떠나기에는 조금 돈이 조금. 네가 돈 내면 가면 되지, 그치?
수현이가 주최하는 해외여행?
해외여행?
미국?
미국?
로그?
로그? 아, 예! 아, 예! 아, 야.
어야, 어야.
그만하자, 그만하자.
나 돈 있는데 이거 하나씩 가져.
그래서, 어, 돈 많다.
용돈이야.
야, 야, 야. 어, 아,
내 돈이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여튼 그만하자. 여튼 내가 여름이 다 가기 전에 아직 조금 남아있을 때, 뭐야, 이거. 크루즈 이름이 왜 이래? 상남 크루즈호에서 운영.
<laughs>
아, 그거 유명하잖아. 어.
그래, 상남 크루즈호에서 운영하는 공수교대 술래잡기를 하러 갈 거야, 오늘.
아, 술래잡기.
응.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술래잡기?
야.
아, 생각해보니까 그거 들어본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해외에서 막 샷건을 들고 하는 술래잡기가 있다고.
아, 아, 아?
잠깐만, 그래서 혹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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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샷건? 그걸 어떻게 게임을 하지? 그거는 게임이 아닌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거지.
<laughs>
네 머리에 한
험벌! 니 기꾼, 야, 니 큰 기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아, 난 귀가 네 개라서.
자, 여튼 거기서는 샷건을 쏴도 꿈과 희망의 보호막이 있어서 죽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어.
아,
별로 아프지도 않대야.
아,
꿈과 희망의 나라 맞죠?
아이, 맞아, 맞아요.
<clears throat>
야, 여튼, 뭐, 어때? 갈래?
나는 좋아.
음.
너는?
나도 콜. 근데 가서 뜰로그 많이 찍어 오자. 뜰로그! 오야!
어, 야! 어, 야!
오야!
어, 야!
야.
야, 그래.
오야!
그러면은 내가 예약 딱 해놓을 테니까 기다려봐. 아, 네, 거기 상남 크루즈 맞죠? 여기 <laughs> 3명 예약하려는데요.
웃으면은 팀을 나누겠지?
음.
그러게. 그러면 2대1 아니야?
와, 그럼 1인 사람 너무 부럽다.
누가 과연 1위 될까?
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저 명복을 빌어주자.
근데 그 사람은 너야, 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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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요.
아, 왜 나한테 내가 왜 왜?
짜, 짜, 짜.
야! 예!
아, 야, 야, 그만 써!
아.
예매됐대, 예매됐대. 예약됐대, 예약됐대.
이야, 그래서 얼마 들었어요?
비밀이야, 비밀.
아, 네.
아까 수연이가 준 돈의 반 정도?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나눠 주시.
<laughs> 자, 여튼, 그러면은, 내일 모레 보도록 하자. 응?
그래.
근데 대장
그만 나가, 그리고, 어?
갈 땐 가더라도 코코아 한 잔쯤은 괜찮잖아?
응.
그래.
니네 집 코코아 먹어. 니네 집 코코아. 우리 집에 코코아 같은 거 안 구비해놨어. 가.
그럼 난 얼그레이.
아, 재미없어.
아, 뭐, 얼굴에 나가, 나가.
<laughs>
얼굴 없어지기 전에 나가.
사람 바뀌었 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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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 예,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이 상나무에 도착했습니다. 이 상나무가 왜 상나무인가 했더니 내 배였어. <laughs> 이게 옛날 GTA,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GTA 옛날에 그, 만수르가 저한테 선물해준 거거든요.
<laughs> 예, 상남, 상남, 박상남.
딸내미 찾아줬다고.
아, 나 요 앞에서 배 타고 가고 있었는데.
응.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laughs> 자.
씨, Sandbox에서 가장 잘생긴 박상남 씨.
네. 어딨어?
역시
잠깐만, 잠깐만. 허리가.
난 하지 않아?
아, 에이, 야,
네.
무슨 일 있었어, 방금?
어?
아, 여튼, 저희가 이 배에 이제 올라왔는데요. 이 배가 실제로 이제 항해하는 배는 아니고, 이 주변에 이렇게 돌고 있거든요. 제 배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게임하는 방법 좀 물어봐야 되지 않아요?
그 아이디어!
Good
Good idea.
야.
idea.
야! 이분한테 물어보면 될 거야.
좋은 눈 가진 사슴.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 공수교대 술래잡기는 언제 시작하나요? 저희 예약하고 왔거든요. 아, 그 게임 말씀하시는구나. 그 게임은 밤 8시에 시작한답니다. 그때 되면 제가 관련 물품을 준비해드리는데 운이 좋으시네요. 네, 아무도 없던 것 같은데. <laughs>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답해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거? 뭔가 줬어. Manual book이에요, Manual book. Manual book.
Manual book?
야, 매뉴얼 북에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Manual book이 아무것도 안 써있구나. 내가 한번 읽어볼게. 줘봐.
그래. 너 토끼 눈으로 보면 보이냐?
자, 자, 자,
또랑또랑 해말 읽어봐.
응, 읽어봐.
수현은 책을 읽는다.
응.
라는데?
<laughs>
<laughs>
그래? 완벽하다. <laughs>
그치, 완벽하지?
<laughs> 책 되게 잘 읽는구나.
그치?
그러니까.
대충 알겠다, 게임하는 방법은.
그래.
엄청나다. 그럼 잠깐 쉬다가 밤 8시가 되면 나올까?
그럴까요?
그래?
그래.
<laughs>
엄청나다. 응, 들어가자.
와,
어허, 드디어 8시가 되었구만. 할 때가 되었나.
8시가 되었구만.
어?
왜?
뭐?
왜? 거울 봤나?
헉!
왜?
놀랄만해, 놀랄만해. 거울 봤으면 놀랄만해.
아, 왜?
책에 뭐가 써있어?
뭐 소리야, 얘 또.
아니, 진짜 써있어. 봐봐.
얘 또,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열나나 봐요.
아니, 써있네.
<laughs>
<laughs>
써있어.
이게 뭐야?
써있다고.
이게 해리포터, 해리포터. 공수교대 술래잡기.
해리포터.
공격과 수비가 서로 싸우는 살육의 게임. 게임은 총 2라운드로 이어지며 각 라운드마다 공격 1, 수비 2팀으로 나눠진다. 총기는 원하는 것을 챙길 수 있지만 수비수는 게임이 시작한 지 2분 뒤부터 사용 가능한데요. 공격수는 게임 시작 20초 뒤부터 움직일 수 있고요. 그동안은 수비팀은 갑판과 앞 선실까지만 이용해서 숨을 수 있다. 오케이. 앞 선실이면 저 위에까지인가 봐.
어허.
그러니까 이 위쪽에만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 이 앞에 있는 상자에서 원하는 총기를 가져가래. 난 이거, 나 이거.
우와, 나 이거.
와, 나 이거.
<laughs> 나 이거. 오, 멋있다.
어.
오,
어.
잠깐만.
리볼버인가, 리볼버.
리오, 잠깐만, 이거 맥클이 아니요?
리볼버.
저 잘못했어.
석양이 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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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먼저 공격수를 할게.
왜요?
어, 그래.
너네를 쏘고 싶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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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20초 된다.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땡!
도망가.
르르르르르. 얘들아, 그 넘어가면 안 돼. 거기 떨어진다.
아, 예.
Yeah.
대장이 우리를 안 건드리면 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Yeah. But 건들 거지.
근데
Yeah. Come on. Where are you?
Oh my God. Oh my God.
Yeah.
예!
박상아.
Yeah.
No.
Yeah. Yeah. 야, 너 왜 이렇게 잘 맞냐? 머리가 큰가?
<laughs>
야, 근데 이 총 약한가 봐. 세 방, 네 방 맞았는데. 손으로 때릴까?
아파.
머리를 먼저 때려봐요, 누나.
아, 그럴까?
응.
야, 그거 있어봐.
어.
아니, 정면에 서서 턱을 때리거나.
야, 수현아, 있어봐. 누나랑 놀자.
싫어. 싫어.
싫어. 싫지만 누나랑 놀자.
싫어.
<laughs> 야, 쟤 안 죽어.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얘가. 야, 어디 가냐?
안 돼. 안 돼. 아!
<laughs> 우후! 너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수현아. 어이구, yeah. Where is 코아? Hey, come on. Hey, 코아.
예.
Hey. Hey, 코아. Where are you? 여기 있네. 어머, 코아 어딨지? 하나도 안 보인다.
안녕하세요. 게임을 즐겁게 잘 즐기고 계신가요? 게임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즐거워요.
아, 잠깐만!
너무 즐거워요, 지금. 우후. 우후.
예.
석양이 진다.
야.
Yeah, oh yeah.
야. 야.
Do you know sleepground?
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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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ey, what's up?
에이, 요.
Yeah, 정신 사납, 사람!
에이. 어!
<laughs> 어!
유!
아!
와우!
<laughs> 야, 뭔데 왜 이렇게 세, 저거?
아!
아, 잠시만요. 저기요? 이거 왜 이렇게 세? 저 그리고 여기 물속에서 태어나요!
<laughs> 나오세요.
아유! 얘 왜 이렇게 세?
아유, 스폰 포인트 해놓으셔야죠.
저 총 왜 이렇게 센 거죠?
총기 사용 가능하자마자 눈이 번뜩 떠면서 우클릭을
아니, 저 순간,
네.
그거였어요.
뭐요?
뭔가 별이 떨어지더니 <laughs> 죽었더라고요, 제가.
<laughs>
<laughs> 아, 네. 총 바꾸자!
네,
총.
이번엔 제가 공격해도 되나요?
아, 공격하세요. 이 막판이에요.
아, 진짜요?
아, 아니 내가 공격할래.
네.
나도 하고 싶어.
아무나, 이거 총 좀 리셋해주세요, 저기요.
그래, 네가 해.
저희 총알 너무 많이 썼거든요. 야, 그 총 바꾸자, 야. 이 총 되게 <laughs> 후진 것 같아.
<laughs>
네.
아이, 후져, 후져.
수현이 총이.
아! 우와!
와.
야, 쏘지마. 야, 그만 죽여.
이거 힘들어.
그만 죽여. 그만 죽여. 어? 준다. 어? 아싸, 나 이거.
이거 다 우리 거네? 그러면 아, 야, 아파.
다 이거네. 저기요, 총알 좀 더 주세요.
아,
총알 이거 부족할 것 같아요. 유후! 안 주네. 잠깐만, 수현이가 공격수야? 막판인데?
아니, 내가 공격, 내가 공격.
아니, 코아가 한대.
그래, 그래. 그러면 저도 이제 신속 주세요.
왜 코아가 해?
빨라지게.
아, 저 신속을 없애주세요.
저도 신속 줘요.
그러면 제 신속을.
네. 그래. 그리고 우리는, 저 멀리까지 도망가 20초 세야 된다고. 알았냐?
네.
너 얼마나 고독한지 알아? 얘 이게 훨씬 좋네.
고독이요?
이거
아, 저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맞추기도 쉬워, 이거는.
피 없어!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좋아, 이거. 아, 내가 완전 이상한 거 썼어. 오케이. 신속, 나 신속 됐다. 간다. 우후! 20초 세! 코아야.
10, 15, 10,
뭐야. 이상한데 5초씩 세는 것 같은데? 저기요.
9,
좀 이상해.
저기요. 좀 이상한데?
6,
그래.
5, 4,
봐줄게.
뭐야?
1, 땡!
<laughs> 숫자를 잘 못 세나봐.
예.
와다시 수학 모른다는.
<laughs> 그 총,
나타! <laughs> 나 총 들었다!
사랑이다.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쟤 좀 이상해.
<laughs>
야, 총기 사용 가능해지면 말해줘, 수현아 누나.
어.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아!
어휴, 쟤 왜 저래. <laughs> 진짜 사이코야, 사이코야.
진짜. 와, 제 컨셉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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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게 뭐야?
<laughs>
쟤 너무.
쟤 왜 저래. 야, 코아야 잘생겼다.
아다다!
쟤 왜 저래. 진짜 시끄러워. 진짜 시끄러워, 진짜 시끄러워. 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진짜 시끄러워. 왜 저래, 쟤 진짜. 누가 쟤 총 쥐어줬냐? 아! <laughs> 누가 쟤 총 쥐어줬냐?
나 소름 돋았어.
아다다! 아!
오케이, 됐다.
이 총이 좋네.
아!
이 총이 사기야, 연사도.
안녕.
수현이 총도 별로 좋지 않아.
나 총 연사가 안.
야, 막싸움이다, 이게 바로.
아!
잠깐만.
야, 그만 싸울까?
어?
오케이.
잠깐만.
어.
뭐야?
왜?
왜? 잠깐만, 뭐지?
왜?
나 자다 일어난 것 같은데?
어, 그래? 아니야, 너 지금 지킬 앤 하이드급이었어, 거의.
왜요?
너무 무서웠어, 너. <laughs> 어?
뭔데? 뭐 했는데?
아, 모르겠네. 야, 코아 정신 차렸다.
미니게임 시작 아니에요?
아, 그렇네.
지금 저녁 8시인 것 같은데?
미니게임 이제 시작한다고?
저 지금 저녁 8시 아야!
자, 여러분, 코아가 아주 잘하네요, 총싸움.
네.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나. 맞아.
뭐지?
저는 순수하고 착해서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그러면서 서든어택을 그렇게 하세요?
뭐라고요? 마이크 드시는 것 같은데, 지금?
뭐요?
저
네?
<laughs> 아나운서인 줄 알았어.
서든어택 접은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아, 그래요?
여튼, 어이구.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여튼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공수 술래잡기, 못 먹.
아.
코아가 잘 했네요. 공격 때도 이기고, 수비 때도 잘 살고.
<laughs>
오늘 저는 그냥,
<laughs> 네, 오늘 저는 그냥 아, 막,
<laughs> 오늘 저는 그냥 <laughs> 수현이한테 삥 뜯은 걸로.
아, 나 진짜 내 돈.
후후.
안 돼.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GTA 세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그럼 이만.